성소수자의 인권을 이야기하는 퀴어문화축제가 오늘 전주에서 열렸습니다. 반대 단체들도 맞불 집회를 열었는데 한때 충돌을 빚기도 했지만 큰 혼란은 없었습니다. 안승길 기자의 보도입니다.
성소수자의 인권과 다양성을 상징하는 무지개 깃발이 광장에 휘날립니다. 공연을 즐기며 환호하고 한쪽에선 예배도 합니다. 차별과 혐오에 반대하고 사회적 약자의 인권을 이야기하는 퀴어문화축제. 지난 2000년 서울에서 처음 시작된 가운데 전주에선 올해가 두 번째입니다.
사회적 소수자와 약자가 연대하고 함께하는 축제이자 성소수자의 자긍심 그리고 프라이드를 드높이는.
거리 행진도 하며 성소수자들이 소외당하지 않는 세상을 만들자고 외칩니다. 성소수자 역시 같은 공간과 일상을 함께하는 평범한 시민이란 겁니다.
사람들이 조금 더 다양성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보고 또 이런 축제도 즐거울 수 있고 또 다 같이 즐길 수 있다.
덕진 광장에선 개신교 단체가 중심이 돼 맞불 집회를 열었습니다. 동성애는 전통적인 가족윤리에서 벗어난 것으로 청소년들에게 악영향을 준다고 주장합니다.
동성의 잘못된 인식으로 인해서 우리 학생들 또 청년들, 대학생들이 바른 도덕 윤리 가치관을 잊어버릴 수가 있고.
일부는 거리 행진에 나선 퀴어 문화 축제 참가자들을 막아서며 몸싸움도 벌였는데 큰 혼란은 없었습니다. 올해 퀴어 문화 축제는 전주를 시작으로 서울과 대구 등 전국 9개 도시에서 열립니다. KBS 뉴스 안승길입니다.